네, 안녕하세요. 지금 오늘은 그 향기로운 그 깻잎찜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. 깻잎 50장 정도. 이건 텃밭에서 따온 거예요. 그리고 지금 요거 양파 한 공기 정도 다져놨거든요. 좀 굵게 다져놨는데, 그 다음에 마늘은 한 스푼 정도, 고춧가루 한 스푼 정도. 고춧가루 너무 많이 넣으면 텁텁해요. 조금만 한 스푼. 그 다음에 얘 외간장, 진간장. 진간장은 5숟가락 넣을 거예요. 그 다음에 물도 5숟가락 넣을 거예요. 그 다음에 요거는 들기름 한 스푼 정도. 고춧가루 조금 더 그렇다 싶으면 약간 더 넣으셔도 되는데, 많이 넣었을 경우는 좀 텁텁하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 그 통깨를 넣어봤는데 안 넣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. 들기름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양념을 해서 요거는 이제 2장씩 양념해도 돼요. 이건 큰 거니까 우선 한 장씩, 조금씩 한 장씩 하는 게 더 맛이 날 것 같아서 이렇게 골고루. 그다음에 이것도 두 장을 해도 되겠다. 두 장씩 할 때는 양념 좀 넉넉히 두르고, 이게 지금 거의 간은 맞아요. 이렇게 두 장 하면 뒷면, 밑에 있는 거는 뒷면 그 밑에 있는 거에 양념의 뒷장이 뒤에 부분이 좀 묻기 때문에 그렇게 싱겁지는 않거든요. 이렇게 저는 이 깻잎찜을 조금 양파를 좀 많이 넣는 편이에요. 그러면 양파, 그리고 요거 익힐 때 살짝만 익히면 양파의 매운맛이 좀 가시면서 깻잎도 살짝 익어서 향긋하게 맛이 어우러져서 맛있거든요. 너무 많다 싶으면 쓸어내리고, 이렇게 해서 여기 그 스댕 종류, 스댕 대접 같은 거 그거로 다 살짝 찌면 이게 열 전도율이 더 빠른 것 같아요. 이런 도자기 그 그릇보다. 정지했다.